이 시간은 또 21번부터 또 문제, 약간 어려운 문제들 좀 선별해서 하기로 해요. 21번 보면 이제 맨 처음에 on discussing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제 이게 이거예요. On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 이제 특별한 뜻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제 잠깐 보세요. 이건 어디서 배우는 거냐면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이라는 데서 이제 우리가 암기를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잠깐 보세요. 전치사 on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 또 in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 또 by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가 이제 뜻이 각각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나왔을 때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게끔 공부가 돼야 돼요. on ing는 뜻이 뭐뭐 하자마자 또는 뭐뭐 할 때 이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로 자연스러운 뜻으로 가면 되고요. in ing는 뭐뭐 할 때, by ing 이게 이제 문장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건데 뭐뭐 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전치사와 관련된 동명사 나왔을 때 이런 특별한 뜻을 갖는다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on ing는 둘 중에 한 가지 뜻이 될 거고 discuss는 타동사로 the earthquake라는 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고 있고 with의 목적어는 people까지. 그래서 이제 크게 보자면 여기 on에서부터요. 여기 people까지를 부사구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그렇게 이제 구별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주어가 I, 동사 was, 그리고 이제 surprised가 주격 보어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일종의 감정을 뜻하는 형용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감정이 나오게 된 원인이 여기에 나와. 그래서 여기 to부정사 이하가 바로 부사적 용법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find라는 단어, 부정사에 있는 요 find라는 단어는 또다시 타동사거든요. 그래서 뒤쪽에 that절을 목적어로 취하는 거야. 이것을 알고 놀랬다. 이러면 돼요. 그럼 이제 that절로 들어가서 또 이제 문장 분석을 해야죠. Most of them 이게 주어고요. regard가 동사, 그 다음 이제 as가 이렇게 나왔죠. 이게 바로 이제 이숙어예요. Regard A as B. Regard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문장은 분석이 됐고, 두 번째 문장 some of them, some이 주어고요. were 동사고 obviously는 부사, proud가 또 주격 보어. 그럼 문장 성립은 됐거든요. 그럼 여기서 to부정사는 다시 이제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익숙해져야 될 부분 중에 to have been 이런 것을 이제 부정사의 완료형이라고 그래서 앞에 문장의 시제는 were인데 내용이 한 시제 과거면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돼요. 그럼 이제 내용은 과거 완료였겠구나. 과거보다 더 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비동사에만 뜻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contemporary. contemporary는 뜻이 같은 시대의 사람, 같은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 또는 동시대의 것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of의 목적어는 earthquake. 그리고 이제 recorded 이하는 요게 과거 분사예요. 해서 earthquake 수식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할수록 익숙하고 정확해진다고요. 자, 이제 분석은 됐으니까 이제 해석을 해요. 다른 사람들과 지진에 관하여 토론을 할 때, 뭐 할 때가 더 자연스러워요. 다른 사람들과 그 지진에 관하여 토론을 할 때는 놀랬다. 놀란 원인이 바로 여기에 나와요. 그들 대부분이, 그들이 누구냐면 다른 사람들이요. 다른 사람들 대부분이 그것을, 이 가리키는 건 지진. 그 지진을 농담처럼 간주하는, 농담으로 간주하는 걸 알고는 정말 놀랬다. 그 지진이라고 났으면 적어도 어느 정도의 부상자, 사상자가 있을 텐데 그걸 농담처럼 얘기하는 걸 알고 정말 놀랬다. Some of them, 그들 중에 몇몇은, 여기서 them이 이제 나와 토론하는 다른 사람들, 그들 중에 몇몇은 분명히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했다. 지진이라는 건 엄청난 큰 재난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자랑스러워했는데 그 어떤 걸 갖고 자랑스러워했냐면 그 엄청난 지진과 같은 시대에 살았다는, 그 지진이 일어난 시대에 살았다는, 그렇게 살았었다는 것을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했다. 그리고 이제 뒤로 가요. 그 지진이 엄청난 어떤 지진이냐면 영국의 역사에도 기록되어질 만큼 엄청난 사상자를 냈다는 얘기겠죠. 규모도 엄청나고 영국의 역사에서 기록되어진 가장 큰 지진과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했다. 그런 뜻이에요.
자, 21번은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25번을 보세요. 자, 25번. 25번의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문법적으로 보면 오류가 있는 문장이에요. 문법적으로 보면 어떤 면에서 오류가 있냐면 criticism이 주어고 is가 동사, 그리고 fault finding이 주격 보어. 그런 아무 접속사 없이 다시 it is 이렇게 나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법적으로는 접속사가 없는 오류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독해 문장에서는 문법적으로 약간 오류가 있어도 우리가 읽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면서 그냥 있는 대로 분석하면 돼요. 여기 컴마가 and 대신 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딱 끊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간단하게 해석하고 뒤에 해석하고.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to be made, 여기가 동사거든요. 그리고 make가 이제 타동사인데 수동태로 쓰였던 거니까 뒤쪽에는 목적어 없겠죠. 그럼 원래 능동태였다면 요 단어의 목적어가 바로 no statement였겠죠. 그래 바로 이거 make a statement, 이거 여러분들이 떠올려주면 돼. 그래서 make a statement는 진술하다란 뜻으로 동사 state와 같은 뜻이에요. 이랬을 텐데 수동태로 고치다 보니까 statement가 주어 자리로 나가고 make는 수동으로 써진 거구나. 그러니까 수동태 문장을 봤을 때 자꾸 이렇게 능동의 모습이 떠올라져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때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without이 전치사고 reason이 목적어일 거고 and 다음에 또 이제 an explanation이라는 명사 있죠. 그럼 and 뒤에 an explanation이라는 명사, and 앞에 a reason이라는 명사, and가 연결하는 거고요. 뒤쪽에 이제 being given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이제 이걸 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이 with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는 바로 이거겠구나. 이렇게. 그러면 요게 바로 뭐가 되냐면 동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이에 껴있는 reason과 explanation은 뭐냐? 이게 바로 이 비동사의 주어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이유와 설명이라는 저 단어가 be given의 주어였던 건데 동명사로 구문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처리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자, 이런 거. 이런 거를 우리가 하려고 수업 중에 뭐 문장 전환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다 했던 거예요. 자, 얘는 뜻을 처리를 하면서 이제 해석으로 마무리를 해요. Criticism, 이게 이제 비평.
비평이라고요. 뭐 비난이라 해도 되고, 근데 비난은 좀 더 그 부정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지금 부정적인 의미의 판단이 아니거든요. 누군가가 무슨 뭐 작품이 있어. 예술 작품, 음악이 됐든 영화가 됐든 미술이 됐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해주는 사람 있잖아요. 평론가. 이제 그 평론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면 돼요. 평론이란 또는 비평이란 결점을 찾는 것이 아니다. 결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 또 비평, 평론이란 균형 잡힌 의견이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장점은 장점대로 말해주고 작품에서 단점은 단점대로 말해주고 그런 바로 criticism이라 이 말이야. 무조건 잘못된 점만 찾아가지고 이건 작품이 안 좋다, 뭔 잘못됐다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균형 잡힌 의견이라 이 말이에요. 또 어떤 이유나 어떠한 설명을 해주는 것도 없이, 예를 들어서 뭐가 잘못됐어. 그러면 이 부분은 이것 때문에 잘못됐고 이 부분은 이것 때문에 문제가 있고 이런 식의 어떤 이유나 설명을 해주는 것도 없이 어떤 진술도 해서는 안 된다. 아까 저 no statement must be made는 바로 여기 그리고 어디에 no가 있었을 때 이걸 수동태로 고친 게 저 모습일 테니까 바로 요걸 바로 능동으로 해석해 버린 거야. 한번 다시 들어봐요. 어떤 이유나 어떤 설명을 해주는 것도 없이 어떠한 진술을 해서도 안 된다. 그러니까 뭔가 비평을 해서 판단, 평가를 내려주려면, 작품에 대해서 평론을 내려주려면 결점에 대해서 이유라든가 어떤 설명을 해주고 이런 평론을 해줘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연습들을 하고 하면서 이제 해보기로 하고요. 이제는 28번이요. 그 내용이 반복되는, 문법적인 내용이 반복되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뺐어요. 또 했던 걸 똑같이 반복하고 이제 이러는 것보다는 좀 다양한 걸 해보는 게 여러분들이 더 공부에 도움이 될 테니까. 28번 같은 경우는 이제 요 표현하고도 이제 연결이 되는 건데 나중에 이제 구문이 나오니까 이제 그때 가서 하기로 하고 뭐 분석부터 해요. Tropical rainforest가 문장의 주어, 여기 이제 which에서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 근데 이제 관계대명사가 앞부분에 나왔죠. 그럴 때는 이제 두 번째 동사를 찾으라고 했죠. 첫 번째 동사. 그다음에 쭉 가서 두 번째 동사가 바로 이 부분.
이렇게까지 밑줄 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동사다라고 해버리면 또 이걸 판단하는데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문장의 동사를 찾는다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고 연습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are가 동사가 아니라 are being reduced가 동사라고 그랬죠. 여기서 be동사에 ing 붙였죠. 그래서 이건 바로 현재 진행형이고요. 그 뒤를 보니까 be, p, reduced, be reduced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 표현은 바로 수동태가 된 거고, 그러니까 수동태인데 현재 진행형이란 시제가 들어있는 거예요. Are being reduced를 하나의 동사로 보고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at the rate of는 뭐뭐의 비율로. 그리고 64 acres, acre는 면적 단위고요. Per minute라고 돼 있죠. 이 per는 바로 부정관사 a, an으로 바꿔서도 돼요. 매각당이란 뜻으로. 그러니까 per minute니까 매분 또는 분당 이렇게 가면 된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요. Take라는 단어 다음에 50 million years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나오고 이렇게 부정사가 왔죠. 요 구문이 이제 여러분들이 또 알고 있어야 될 구문이에요. 요때 take는 시간이 걸리다. 시간이 걸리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자, 이제 해석이요. 단어 먼저 잠깐 보고요. Tropical rainforest, tropical이 열대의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tropical rainforest는 열대우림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reduce, 줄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자, 해석이요. 이거 잠깐 조심하세요. Million은 100만이에요. 그럼 50 million이니까 뭐 500만 이런 게 아니라 100만이 또 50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5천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전체 해석이요. 그 숲이 자라는데, 숲이 형성되는데 5천만 년, 5천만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 숲이 자라는데 5천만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던 그 열대 우림이 맨 뒤로 와요. 매분, 분당, 매분 64 에이커의 비율로, 이게 이제 면적 단위라고 그랬죠. 64 에이커의 비율로 감소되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들이 숲을 파괴를 하고 있는 거라 이 말이죠.
뭐 도시를 만들고 뭐를 개발을 하고 이러다 보면 자꾸 숲을 파괴를 하게 되잖아요. 하게 되면 그 얘기를 지금 이렇게 빗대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어마어마한 세월이 걸려서 지구 전체 생태계에도 도움이 되고 있는 열대 우림이 분당 인간들에 의해서 도시개발이나 등등을 위해 분당 64에이커의 비율로 감소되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게 계속 감소되어지고 돼버린다면 이런 열대 우림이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 뭐 추측컨대 이제 요 다음 문장에는 뭐 그러다 보면 지구 전체의 생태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게 일반적인 독해의 흐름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문장 하나 정확하게 해석이 되면 다음에 나올 문장은 상식적으로 뻔하게 흘러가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이 다음 글을 읽을 때 내 생각대로 흘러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생각에서 또 반전으로 또 다른 뭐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서 생각을 계속해서 맞춰나가다 보면 요 영어 독해에 나오는 수준, 독해 정도에 나오는 수준의 내용은 그냥 중학교 한 3학년, 뭐 논설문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 3학년 정도의 국어 정도의 수준, 국어에서도 좀 쉬운 상식적으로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무슨 예를 들어서 경찰 준비를 하면 법 과목 준비를 할 거고, 공무원 준비를 할 때도 다른 어려운 과목들을 국어라든가 또는 무슨 행정법이라든가 이런 어려운 과목들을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걸 충분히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에 비하면 영어 독해 지문의 수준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만 해석이 된다면 다음 문장의 예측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알고, 처음엔 좀 이런 분석이라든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영어라는 부담감 때문에 해석을 하더라도 머리에 바로바로 안 들어오거든요. 그럼 이제 자꾸 익숙해지다 보면 그 뜻에 여러분들이 집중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독해의 속도가 붙는 거니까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세요. 다음은 30번이에요. 저는 또 빠르게 문장 분석을 먼저 하면 children이 주어일 거고요. who가 나왔죠. 그럼 빨리 이 생각을 해야지. 두 번째 동사를 찾는다. Have been given. 이게 첫 번째 동사고요. 그 다음 이건 문장의 동사가 아니고 이거 이제 여기 이게 두 번째 동사. 그럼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는 현재 완료 시제고요. 여기는 또 수동태죠. 그러니까 수동인데 현재 완료 시제가 들어간 거구나. 다음라는 단어는 우리가 수여동사라고 쉽게 알고 있는 단어예요. 근데 수여동사는 사형식 동사니까 원래 타동사는 수동태가 되면 뒤에는 목적 없어야 되는데 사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하나가 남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어 하나는 주어가 된 거고 그게 바로 이거겠지. 그리고 이는 이제 the chance라는 선물에 해당되는 목적어 하나가 남는 거고 그 다음에 to 이하는 chance를 수식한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take part in, take part in 이거 뭐뭇에 참여하다, 뭐뭇에 참가하다 라는 숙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문장의 동사는 can lose 그리고 뒤쪽에 when부터 끝까지는 또 부사절이 될 거고요. 이렇게 저 형용사절, 부사절, 명사절들을 빨리빨리 찾아낼 수 있어야 독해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특별하게 그 단어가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런 연습들도 해보라고요. 형태는 수동이지만 뭐 수동으로 해석을 해도 되는데 제일 편한 해석으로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을 하라고. 형태는 수동이지만 능동으로 해석하는 연습도 해야 되고 또 수동이 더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면 수동으로 해석해도 되는 거고 그렇게. 자, physical activity는 신체적인 활동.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나가서 뛰어노는 거 또는 체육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신체적인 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받지 못한 아이들. 신체적인 활동에 참여할 기회가 없는 아이들은 사회적인 기술들을 잃게 될 수 있다. 뒤에 갖다 붙여. 그들이 바로 children을 가리키는 거야. 또 get old는 나이가 들다거든요. 그들이 나이가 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과 사귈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기술, 사교 기술을 놓칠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은 아이들은 신체 활동에 참여할 기회가 반드시 부여되어야 된다. 그래야 이런 사회적인 기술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30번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32번부터 하기로 해요. 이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수고했어요.